예수와 하나 되기 152번째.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베드로후서 3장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인간의 정신은 깊고 놀랍습니다. 인간은 눈으로 볼 수 없는 수학 공식을 찾아냈고 아름다운 예술작품을 창조했습니다. 과학기술로 우주로 나갔고 인공지능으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사람에게 무한한 우주가 전능한 하나님께는 한 점과 같습니다. 물론 사람의 부족함이 하나님의 크심을 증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증명하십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체험하게 됩니다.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하루가 인간의 천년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초월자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성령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쓰신 책입니다. 우리를 왜 창조하셨는지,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이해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인가 확실한 것을 알고 싶습니다. 천사와 기적을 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천사가 하나님을 증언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자기 마음에 맞아야 믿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와 예수님은 달랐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었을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어떻게 믿게 되었을까요? 성령님께서 하나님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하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마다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사물을 인식하게 됩니다. 인간은 어떤 대상을 놓고 100사람이 보면은 100사람의 관점으로 다 이해가 조금씩 다르죠.
공통 부분이 있지만 서로 합의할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예수와 저 사람이 생각하는 예수가 같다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공통으로 믿는 것, 그리고 중요한 것을 우리는 그것을 뽑아서 교리화시켜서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 해서 사도행전, 사도 고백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도신경이 그러한 중요한 교리적인 부분을 뽑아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어떤 의도, 지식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지식이 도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주 안에서 우주 안에 있는 것만 증명할 수 있고 사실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우주를 만드신 초월자, 우주의 초월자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지각하기는 어렵죠. 아니, 불가능합니다. 생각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인간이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건 상상으로나 가능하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들어오셔서 자기를 계시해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는 계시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은 다 하나님의 계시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는 신화와 하나님의 말씀을 구분해야 되는데, 신화 속에서 나오는 것은 인간의 태고적에서부터 오는 그런 하나님을 생각하고자 하는, 하나님을 상상하는 것과 인간의 역사가 뭉쳐져서 만들어진 것이에요. 하나님은 근데 그것을 갖다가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가 하고 있느냐면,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러니까 신화에서 보면은 뭐 신의 투쟁이고 이런 것으로 인간을 만들었다. 인간을 신의 종으로 만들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계시를 통해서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인간을 자기 형상으로, 그리고 대화의 존재로, 그리고 계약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까지 존귀하게 만드셨다 하는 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옛날에 생각하고 있던 그 신화, 그건 신화는 그냥 상상만 아니에요. 인간의 역사, 아주 태고적에서부터 역사 그런 것인데, 하나님은 그것을 계시로 바로 잡으셨다라고 말하는 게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신화는 공통적으로 우리가 공유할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한 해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로 하셨다 하는 게 성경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의 공통된 고백인 것이죠.
자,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우리의 뜻대로 잘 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내가 믿고 싶은 대로 우리는 믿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내가 아는 지식에 의해서 하나님을 해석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갖다가 자기 식대로 믿고 쫓아갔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도 보면은 마태복음에선 제자들이 그를 의심했다. 마음속에서 의심이 나왔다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별 생각을 다 했겠죠. 예수님이 죽었는데 덜 죽었나? 어떻게 빨리 치료됐지? 못자국을 분명히 박혔는데 어떻게 살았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신기하게 막 벽을 갖다가 통과하고 하는 거. 이거 뭐 유령 아니야? 또 어떤 사람은 에이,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지 않는데 어떻게 메시아겠어? 별 생각이 다 일어났겠죠. 각자의 마음. 그래서 의심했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우리는 의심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갖다가 보기 때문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계시하신다고 해요. 성경을 우리에게 계시로 주셔서 그 신화들의 관점을 갖다가 다시 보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예수님을 계시하셔서 개별적으로 계시하셔서 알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초월성이고 우리에게 직접 나타나시는 하나하나를 갖다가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자비하심이고 인자하심이에요. 우리가 또 믿는 것은 내가 교회 나왔겠다 결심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선택하여 불렀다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자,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감리교회에서 아니면 천주교에서 이런 선행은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선행은총을 받아요. 선행은총이 뭐냐면 우리가 인간 같지도 않은 애기였을 때 부모가 양육해주고 똥 닦아주고 먹여주고 자기보다 더 생명을 갖다가 귀하게 여기잖아요. 그게 은총이잖아요. 부모에 대한 사랑이죠. 이것처럼 우리는 은혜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저 태양, 하나님께서 훅 불면은 갖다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저 태양만 없으면 바로 죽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우리의 삶, 우리의 태어남부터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은 은혜로서 주신다라는 게 선행은총이에요. 우리는 선행은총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모든 생명이 선행은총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거죠. 저 우주가 그리고 태양이 그리고 많은 생명들이 우리를 인간을 살게 하는 거죠. 하지만 인간은 교만하고 또 자기 길을 가는 것을 좋아하고 어쩌면은 마귀의 화신같이 행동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부인하는데 열심을 내요.
하나님을 부인하고 내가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서 모든 것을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우리가 그 성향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하나님께 굴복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냥 우리가 마귀의 화신 같은 존재구나라고, 참 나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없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없구나, 그런 존재로 해서 납작 엎드리는 하나님 앞에 그러한 존재가, 그러한 섬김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경외한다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써 하나님을 갖다 섬기려고 하는 마음이죠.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우리 자신이 그러한 존재인 것을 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갖다 몰라서도 그렇게 해야 되고 알면은 또 그렇게 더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인데, 내가 처음부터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을 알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그러한 동일한 사랑으로 우리의 곁에서 구원을 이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가는 것이죠. 하나님께는 천년, 억년, 아니 이 시간이 그렇게 통하지가 않아요. 그냥 한순간, 인간이 이해하는 한순간일 수 있어요. 이 시간에 우리가 생각하는 이 너무나 엄청난 시간은 하나님 앞에서는 순간적인 것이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영원이에요. 끝이 없어요. 시작과 끝이 없는 영원의 그런 존재가 어떠한 특정한 것을, 제한적인 것을 아무리 갖다 대도 하나님께는 모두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하나님의 그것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지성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좋아요. 이 엉뚱하게 빠지지 않기 위해서 지능과 지성을 사용하는 것, 이성이라고 하죠. 그걸 사용하는 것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간절한 의지, 마음이 더 있어야 돼요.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더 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한 마음이 하나님께 기쁘심을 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많이 축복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가 헛되지 않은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모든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됨을 우리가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선교, 우리의 전도, 이것이 우리의 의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갖다가 우리가 간절히 원함으로써 더 선교할 수 있는 마음이 되고 더 하나님의 마음을 더 여기에 올 수 있게 하는 요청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계처럼 어떠한 자기의 부리는 종처럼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녀로 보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인간도 자녀가 부탁하는 거, 자녀가 간절히 소망해. 그것도 선한 것을 소망해. 그러면 해주고 싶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를 갖다가 존귀하게 보시고 또한 그냥 이렇게 하인이 아니라 하나님과 마음을 나누는 그런 존재로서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도가 우리 삶에 드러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그 초월성, 하나님의 그 초월성, 우주 너머의 초월성을 이 땅 위에 나타나게 하는 아주 기도가 우리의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죠. 기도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고 사랑하고 가는 거예요. 그 기도가 구원을 갈망하는 사람들한테 들어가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은 예수님의 강림을 조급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것에 대한 답변으로서의 나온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때 당시에 박해가 아주 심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언제 오지 언제 오지 곧 오신다고 그랬는데 왜 안 오실까 했는데 이 성경 말씀이 말씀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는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너희가 그 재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본성을 갖다가 믿어라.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이 박해, 저 십자가 고난에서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갖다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초월적인 거, 전능하신 분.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이고 은혜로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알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낮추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그 근본된 죄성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우리의 죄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 시간이 하나님께 없음을, 그리고 우리의 제한된 모습으로 하나님을 규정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